안녕하세요. 마마셋입니다. 오늘은 제목부터가 상당히 자극적이죠. 오늘은 제가 어떤 솔루션을 제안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이 주제에 대해 토론하고 싶어 준비한 영상입니다. 가끔 외국 드라마를 보다 보면 나오는 장면들이 있거든요. 어떤 사연을 가진 주인공이 한 공간에서 여러 사람들과 고민을 나누고 막 박수치고 울고 안아주고 뭐 그런 장면들이 있잖아요. 저는 그런 모습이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그런 컨셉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삶. 그럼 제가 먼저 일어나서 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초등학교 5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제가 제 자신을 처음으로 남과 비교했던 날이요. 물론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더 어릴 적에도 분명 있었겠지만 처음으로 인지했던 날은 그때였습니다. 그 당시 저와 같은 반 단짝이 있었어요. 그 친구와 저는 방과 후에 롤러블레이드라는 걸 즐겨 탔거든요. 이렇게 생긴 거 아시죠? 이걸 타고 어디든지 함께 쏘다녔어요. 네. 어느 날 신나게 블레이드를 타고 나서 저희 집에 친구를 초대했습니다. 그 당시 저희 집 신발장이 좀 많이 작았어요. 세 식구가 약 10평 남짓한 작은 빌라에 살았기에 딱히 현관이라는 공간도 없었으니 뭐 당연했죠. 그래서 저희는요, 문 밖에다가 롤러블레이드를 두고 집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서 작은 사건이 생깁니다. 누군가가 밖에 내놓은 롤러블레이드를 훔쳐간 거죠. 황당함도 잠시 친구가 대뜸 화를 내더라고요. 밖에 꺼내놓지 않았으면 훔쳐가지도 않았을 거라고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네, 맞는 말이에요. 제 물건도 없어져서 속상했지만 친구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그래서 친구에게 제 신발을 빌려주고 친구의 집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당시 친구는 제법 큰 평수의 아파트에 살고 있었어요. 친구 집에 현관문이 열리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건 거대한 신발장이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요, 팬트리라고 하죠. 네, 비교되더라고요. 저희 집은 현관문을 열면 먼저 주방이 나왔는데 말이에요. 12살 저는 생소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뭔가 위축되더라고요. 그 친구와 허물없이 어울렸지만 이유 없이 얄밉기도 했어요. 열등감이 싹을 틔웠습니다. 그리고 그 열등감은 학년을 거쳐 다른 형태, 다른 때와 장소에서 또 다른 꽃을 피우더라고요. 학교에서, 사회에서, 군대에서, 심지어 연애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더 재밌는 사실은 성인이 돼서 아빠가 된 지금 역시도 완전히 떨쳐내진 못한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정말 솔직해지네요. 이렇게 제가 옷을 다 벗어던지니까 부끄러움보다는 좀 후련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뭔가 동질감에 위안이 될 것 같거든요.
참 이 열등감이라는 게요, 자신을 야금야금 좀먹게 한다는 건 알지만 떨쳐내기가 쉽지 않아요. 마치 파란색 코끼리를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면 더욱 그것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전 어느 때부턴가 열등감을 떨쳐버리려는 노력을 포기했습니다. 아예 놔줬다고 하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아요. 그저 생각이 흐르는 대로 흘러가게 물길을 터줬다고 할까요? 그랬더니 조금씩 마음속에 열등감, 자격지심, 박탈감, 조급함 같은 게 모여서 큰 바다를 이루더라고요. 이거 누가 만든 건가요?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기가 만든 바다에 스스로 기어들어가 허우적거리는 꼴이 조금 우습지만 이거 없앤다고 없어지나요? 계속 생각나죠. 제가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그래요. 이왕 빠진 거 우리 그냥 즐겁게 수영합시다. 여러분, 남과 비교한다는 게 마냥 안 좋은 점만 있을까요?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말합니다. 열등감이란 현재보다 더 나은 정체성을 찾게 하고 인생에서 성취를 이루며 목표를 달성하게 하는 훌륭한 동기다. 오랜 시간 남과 비교하며 살아본 결과 이렇게 생긴 열등감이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전 마마셋 이전에 인물사전이라는 채널을 운영했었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인물사전 컨셉을 구상하고 영상을 제작하기 시작할 때 어떤 한 채널을 보면서 부러움을 가졌어요. 네, 질투였습니다. 그래서 그 채널을 목표로 삼았죠. 제 채널과 그 채널을 비교하며 목표를 설정하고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이때 느꼈던 질투와 시기, 조급함은요, 제게 주어진 시간을 더욱 치밀하게 쓸 수 있게 해줬어요. 그리고 결국 제가 원했던 목표를 달성하게 해주었고요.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은데 저는 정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가방끈도 짧고 학교 성적도 좋지 못했어요. 백그라운드도 뭐 특별할 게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 괜찮은 작은 성공들을 이뤘습니다. 우리는요, 열등감을 하나의 툴로 사용해 삶의 에너지로 전환시킬 수 있어요. 제가 이뤘다는 것은요, 여러분 누구든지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맞아요. 내가 어떤 자세와 태도를 갖추느냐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이 결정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무겁게 얘기해 볼게요. 어떤 자세와 태도를 갖추느냐에 따라 내 상태와 삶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여러분은 목표를 이룬 성공한 부자가 되기 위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만약 여러분의 마음 한켠에 부러움과 시기, 질투, 열등, 박탈감이 모여 바다를 이뤘다면 우선은 내버려 두세요. 내가 그 바다에 들어갈지 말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만약 들어가게 된다면 배를 띄울지 튜브를 타고 놀지 말지 그것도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무엇하든 실제로 타인은 타인의 일에 큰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니 비교의 바다에서 자신만의 영법으로 누구보다 즐겁게 수영하시길 바랍니다. 그 모습 그대로 당신은 이미 충분하거든요. 정말로요. 지금까지 마마셋이었고요. 어제보다 오늘 0.1cm만 더 성장하시길 바랍니다.